안식교의 공식 명칭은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라고 합니다. 그들은 제칠 일 바로 토요일 안식일 준수 교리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본 교리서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일요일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예배일이 아님을 명명백백히 알면서도 일요일에 예배하고 그날을 존귀케 하기로 선택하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다. 이 표는 반역의 표이다. 이렇게 주장할 정도로 안식일 준수를 중요한 교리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정통교회는 위의 말씀을 근거하여 안식일과 음식물에 관한 규례나 절기나 월삭 등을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사건 이후로 폐하여졌기에 신약의 초대교회가 보여준 그 모범대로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실체가 오면 그림자는 필요 없게 되듯이 안식일의 주인이시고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안식일이나 월삭이나 구약의 각종 절기 등 구약의 짐승의 제사가 폐지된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구속 사역을 완수하시고 부활하신 날 바로 일요일에 모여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들과 초대교회가 보여준 그 모범에 따라 토요일 안식일 후 예수님이 부활하신 일요일을 특별히 주일로 정하고 그날에 정기적인 예배를 드리고 오늘날 주일 예배로 정형화되고 정착화되고 안정화된 것입니다. 성경에는 주일에 예배드린 근거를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갔는데 그것은 안식일에 예배드리기 위해 회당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유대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 말씀도 안식일을 예배일로 지켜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주후 칠십 년 로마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하는 것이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권력을 장악하고 있던 유대인들로부터 그리스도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하신 말씀입니다. 율법 준수에 철저한 유대인의 눈을 피하는 것과 안식일에는 성문을 닫기 때문에 안식일에 도망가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안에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키고자 하는 율법적인 신앙을 다시 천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율법에게 종노릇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토요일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 안식교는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율법의 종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율법의 참된 목적이 예수님을 통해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완성하셨으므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바로 그 주의 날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주일 예배입니다. 구약의 율법에 속하여 이미 폐지된 토요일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입니다.